안녕하세요 여러분, 설레입니다. 어, 앞서 보여드린 말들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보셨죠? 아이고, 따지고 보니까 우리가 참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음, 제가 했던 묘사나 뭐 필사에 관한 경험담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필사에 관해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. 음, 제가 해봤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좀 따르더라고요. 음, 애초에 어휘력이나 다양하고 섬세한 표현을 위해 좀 자연스럽게 글을 녹여서 쓰려고 시작한 게 필사인데, 필사는 남의 글을 베껴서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자칫하면 표절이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내 글에서 그 표현을 쓰고 있는 거야. 그럼 당연히 표절이 될 수밖에 없죠. 무엇보다 손이 너무 아팠어요. 부서질 것 같았어. 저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열심히 필기한 적이 없었거든요. 네, 부질이 없더라고요. 어, 그 다음 그래서 필사 다음으로 한 게 단어장을 만들었어요. 이미 사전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니까 뭐 일단 표절할 걱정이 없잖아요. 그리고 글을 쓰려면 모르는 단어가 없을 정도로 많은 단어를 알아야 하니까 어, 단어장은 솔직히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근데 또 어, 사람들이 착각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단어만 쏙쏙 쓰면 좀 표현이 상투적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슬프다. 보통 슬픈 거는 가슴이 아프다는 얘기이기도 하잖아요. 그럴 때 쓰는 말인데 그냥 막연하게 슬프다 이래놨어. 그러면 독자들은 그래서 뭐 어떻게 슬프다는 거야? 뭐 어디가 어떻다는 거야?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, 어, 또 다른 예를 들면 차갑다. 우리 모두 차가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요. 근데 차갑다.
그럼 독자들은 그래서 네가 느낀 차가움이 어떤 거야? 어떤 차가움을 말하는 거야? 무슨 느낌이야? 그래, 차가운 건 나도 알지만 너는 무슨 차가움을 느낀 거야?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죠. 그래서 상투적인 표현이 좀 자주 위험하기도 해요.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묘사하는 연습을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. 어, 여기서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, 혹시 여러분들은 한 회차, 한 회당 오천 자씩 채울 때 좀 힘든 거 없으세요? 오천 자 쉽게 써주세요? 저는 글쓰기 시작하고 한 삼, 사 년 동안 오천 자 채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물론 처음 각오는 무조건 하루에 오천 자만 쓰자, 그렇게 매일같이 쓰려고 했는데 안 된 날이 더 많았어요. 진짜 몇 시간씩 앉아 있어도 하, 오천 자 채우기가 왜 그렇게 힘든 거야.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제가 한 해당 이번에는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렇게 써야지. 이 정도 하면 오천 자는 채워지겠지. 왜냐? 내용이 많으니까. 하, 그리고 씁니다. 할 말 다 했어. 보면 삼천 자 조금 넘었나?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야? 왜? 이랬을 때가 너무 많았어요. <laughs> 저만 그런가요? 그래서 좀, 아, 왜 그럴까 봤는데, 제가 배경이나 뭐 상황, 감정 이런 것들을 어, 좀 디테일한 그런 게 부족하더라고요. 음, 묘사 자체가 안 됐던 거야. <laughs> 예를 들면 남주가 여주랑 싸웠어. 근데 여주가 입원했대. 걱정되겠죠? 그래서 병문안을 가기로 했어. 자, 저는 여기서 이렇게 써요. 만약에 뭐 땡땡병원 병실이 칠 층이야. 그러면 땡땡병원 칠백이 호 병실. 끝. 아무리 드라마나 뭐 영화 시나리오처럼 쓰라고는 하지만 영상이 아니라 글을 다루잖아요. 한 장면을 글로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그냥 무슨 뭐라 해야 되지? 표지판처럼 그렇게 알림판? 그런 것처럼 해놓은 거지. 그리고 대본 같은 걸 찾아보면 뭐 샵, 뭐 에스, 뭐 신 몇 이런 식으로 장소를 쓰고 그 밑에 바로 등장하는 지문이 있잖아요. 작가님들 쓰신 거 보면 나름대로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한 분위기나 장면 묘사를 해놓으셨더라고요. 설명이 다 돼 있어. 근데 저는 그 소설을 쓰면서 그마저도 안 했다는 거죠.
그래서 묘사할 필요성을 더 좀 절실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제가 처음에 했던 거는 일상에서 저를 좀 자주 들여다보는 연습을 했어요. 저는 항상 어떤 장소에 있을 거잖아요. 그리고 어떤 상황에 항상 놓여 있겠죠. 그때 느끼는 감정이나 신체 징후 같은 것들을 어, 좀 예민하게 그때그때마다 좀 주의 깊게 살폈어요. 음. 그렇게 하니까 어느 정도 좀 공감? 글 쓰면서 느낌? 이런 게 좀 글로 표현, 표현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까지 애써서 노력할 필요가 없죠. 왜냐면 너무 감사한 게 요즘에는 배경이나 상황을 다루는 에이에스엠알이 많아요. <laughs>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틀어놓고 글을 써요. 음. 그냥 소리를 들으면서 간접적으로 제가 느끼다 보니까 느낀 점을 글로 표현하면 되거든. 그러다 내용이 길어진다, 뭐 질질 끈다 싶으면은 가지치기 하다 잘라내면 되는 거고 정리하면 되는 거고. 하, 그래서 너무 좋은데 문제는 음, 좀 아쉽다? 어, 아쉬운 건 배경이 조금 한정적이지 않나라는 느낌이 좀 자주 들어요. 어, 예를 들면 카페, 도서관, 뭐 이런 자, 배경이나 장소가 주를 이루잖아요. 근데 내 작품 속 주인공들은 그곳에 갈 일이 없어. 따라서 나는 그 장소를 묘사할 이유가 없는 거지. 아, 그게 조금 음, 매번 아쉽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. 제가 만들까? 아, 그냥 내가 만들어버릴까? 어, 그냥 개인 뭐 보관용처럼 필요할 때 틀어보면 되니까 짧게 짧게 만들어버릴까? 그게 쉽지 않은 걸 뻔히 알면서. 근데 그렇게 마음 먹고 하려고 하면 항상 이럴 시간에 글 한 자 더 쓰지, 이런 생각이 막 머리에서 막 에휴. 그래서 막연히 <laughs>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언젠가는 하겠죠? 아, 네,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 여러분들께서 뭐 하시거나 생각하시는 게 있으시면 저한테도 추천 좀 해주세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건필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